네, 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어, 해외, 어, 이브이첨단소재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브이첨단소재 정지되었다가 이제 해지된 지 얼마 안 됐네요. 정지 사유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어, 그렇게 길게 정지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 지금 갭 하락으로 떨어졌던 모습들은 역시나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이었고, 어, 상승 오늘 십팔 퍼센트 했네요. 십팔 퍼센트 당연히 나쁜 상승 아니고 좋은 상승입니다. 하지만 일반 개인이 이 밑에서 샀을 가능성은 사실 거의 없겠죠. 거의 이제 세력이 아마 이까지 지금 올린 그림인데, 어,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이 이제 조금이나 만회했을 위치에 지금 있습니다. 어, 여기 끄어보면 저항도 정확히 오늘 올라갔던 데에서 여기 이전에 어, 지지받았던 위치 그리고 에서 정확하게 딱 멈춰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올라갔다가 멈춰섰던 위치에서 정확하게 딱 끝났네요. 어, 천구백팔십오 원 요 위치에서 끝났고, 어, 이게 올라간다면 제 생각에는, 음, 일단 가까이 있는 전고점 위치를 봐야겠죠. 한 이천사백육십 원 요 라인인 것 같은데, 일단 앞에 올라가는다고 해도 그 과정에서 육십 일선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육십 일선이나 육십 일선이 지금 대략 한 이천이백팔십 원 정도일 텐데, 어, 요 라인 이 두 매도 타점 정도 보면서, 어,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요거는 보유자야, 개인이라면 보유자의 영역일 거고, 이 아래쪽에서는 매수할 수 있었던 개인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셨던 분들은 뭐 이만큼 떨어졌으니까 당연히 좀 기다려야 되겠죠. 뭐 이거 제가 분명히 저항들 팔아야 될 위치를 말해주고 있지만 지금 이까지 들고 있었으면 팔기는 힘들 것 같은데, 계속 올라가기를 어떻게 보면 바라면서, 아니면 어떻게든 손해를 줄일 방법을 생각해 보시면서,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매수하실 분들은 매수 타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제넥신입니다. 제넥신도 옛날에 꽤 유명한 제약바이오였죠. 제약바이오를 거의 이끌었던, 제가 봤을 때 가격대가 꽤 높았는데, 어, 오랜만에 봤는데 지금 위치가 많이 낮네요. 지금 오늘 만 육천구백 원에서 마무리해줬고, 어쨌든 상승, 오늘만큼의 상승은 십오 퍼센트 괜찮았습니다. 하지만 위치상 지금 횡보했던 구간이 이 구간이 꽤 길었고 지금 저항대로 작용을 해서 오늘, 어, 만 육천팔백 원대 딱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꼬리도 있는데 그 꼬리는 또 정확하게 백이십일 선에 멈췄습니다. 참 신기하게 선을 딱딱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그러니, 그렇기 때문에 이거 역시나 이거 보실 때도 이평선을 무조건 저는 봐야 되고, 그리고 지금 저항이 있는 부분들도 정확히 체크를 해가면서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어, 생각을 하-, 하시면 좋습니다. 음, 어, 정말 많이 떨어졌네요. 이거 제, 저의, 저가 알기도 되게 화려한데 십삼만 팔천 원에서 지금 거의 십분의 일 났네요. 아, 이거는 정말 힘든 주식이고요. 아, 매수하실 분이 있으면 매수는 제 생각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눌려서 좀 매수한다고 할 수는 있지만 그 전에 이제 매물대들, 뭐 흔히 말해서 시체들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너무 많이 쌓여 있습니다. 요거는 올라가도 진짜 특별한 재료 뭐 큰 거 한 방 있지 않는 이상은 올라가기도 힘듭니다. 이거는 뭐 기술적 반등이나 오늘, 어, 오늘 사서 오늘 세력이 팔고 나갔다고도 볼 수 있을 정도의 지금 매물대가 너무나 많습니다. 어, 일단 매수는 권장드리지 않고 아까 이전과 마찬가지로 여기 저항이 있는 라인에서 뭐 보유하신 분이라면 만 팔천이백 원, 더 올라간다면 요, 요 라인 이백사십일 선 있는 이만 삼천 원대 정도 저항에서 정확하게 멈춰 설 때, 그리고 여기 저항의 상단 이 부분, 어제 꼬리 만들고 떨어졌던 부분에서 이제 매도를, 어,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이것도 역시 이 아랫부분에서 살 수 있었던 분은, 살 수 있었던 사람은 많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계속 보유하시다가 뭐 여기까지 오신 분들이겠죠. 그런 분들은 역시나 뭐, 뭐 제가 이렇게 저항 보여줘도 팔지 못할 겁니다. 거의 어, 십, 거의 십분의 일 토막 났는데, 어, 그냥 없는 셈 치고 묻어두겠죠. 그게 저도 맞을 것 같습니다. 어, 힘든 종목이었고, 아, 비덴트입니다. 비덴트도 뭐 별 다르지 않죠. 쭉 하락을 했고, 특히 요즘 코인 시장이 많이 안 좋은 상황에서 뭐 강하게 하락을 왔다가 지금 상승장을 맞아서 조금 올라갔네요. 어, 흐름은 역시 좋았습니다. 흐름은 좋았고, 역시나 여기도 이평선들이 딱 모였죠. 지금 육십일 선, 오일선, 이십일 선이 딱 모아주면서 오늘 십오 퍼센트 강하게 올라간 위치입니다. 어, 요거는 조금 보기가 어려워 보이는데, 어, 위치상 지금 그래도 한번 끄어 보겠습니다. 위치상 여기 상단부, 어, 여기 저항들, 이게 다 저항들이죠. 사실 저항들. 어, 오늘 거래량 분명히 터뜨리면서 올라갔지만, 어, 아직 주식 시장도 안 좋고, 어, 코인은 더 안 좋죠. 코인이 더 안 좋은데 이거를 매수하는 거는, 어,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 코인주 예전에 엄청 유명했던 비덴트, 뭐 우리 기술투자, 어, 많죠. 그런 종목들 아직은 뭐 너무 재료랑 이런 정보를 가지고 하면 안 되지만 저는 어쨌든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평선 모이면서 강하게 올라간 모습은 확실히 좋습니다. 어, 센트랄모텍입니다. 센트랄모텍, 어, 역시 이평선들 깨면서 올라가준 모습. 하지만 역시 이백사십일 선은 어, 저항은 강하기 때문에 뚫고 올라가지 못했네요. 하지만 십오 퍼센트 오늘 괜찮은 상승 보였습니다. 분명히. 어, 잠시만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무섭게 떨어졌네요. 여기 최고점 앞에 보이는 것만 해도 사만 원에서 거의 뭐 한 칠십 퍼센트 날렸다고 볼 수 있겠죠. 요 부분도, 어, 이것도 매수하기 힘든 위치에서 또 상승이 나왔고, 하지만 저항 라인, 아래 라인은 정확하게 지켜줬다는 점, 요거는 굉장히 긍정적이네요. 하지만 떨어질 때도 지금 고점을 낮추면서 떨어졌고, 이 위치도 정확히 이백사십 일을 맞고 떨어진 모습. 어, 당연히 매수할 위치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어, 좀 눌리면 그나마 이제 볼 수 있겠죠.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제 매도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맞고 떨어졌던 뭐 요 위치 전고점 라인, 아니면 여기 좀 보수적이신 분이라면 만 육천백 원에 이백사십 일 라인, 만 육천백 원 혹은 만 칠천삼백 원 요 라인에서는 저는 매도할 것 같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으면. 네, 다음 세원물산. 아유, 이것도 어, 어마어마하죠. 이거 맞으면 진짜 멘탈이 나갈 것 같습니다. 이거 어마어마한 정지가 있었고, 사실 떨어지는 것보다 무서운 게 기간 조정, 거래 정지 이런 것들이죠. 개인이 더 참을 수 없습니다. 어, 역시 바닥에서부터 왔고 거래량 약간 터뜨려 주면서 이제 쭉쭉 올라왔었는데, 역시 개인이 살 수 있었던 영역의 위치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 살짝 올랐지만, 어, 아직도 갈 길이 멀어 보이죠. 위에 이평선들도 다 저항이 되어 있고, 요거는 뭐 매, 매도하실 분들은 뭐 정지가 길었으니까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어, 자신의 결심에 달렸을 것 같고, 매수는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